진짜 너 그림 어떻게 했어?
잘 됐어. 잘 됐어.
어, 진짜 멋있다.
나도 잘 됐어.
대박이네.
잘 잘하네. 너는 나는 잘.
진짜 많아. 어이, 우리 조선지 무슨 일이야?
이야, 너는 머리가 예쁜 것 같은데? 어? 괜찮아?
아, 하지 마. 조선지 주제에 뭘 감히 껴들어.
에휴, 가만히 있어.
뭐 하는 거야? 애가 아파하잖아.
너 조선지 뭔데 끼어들어?
거기 너 지금 무슨 짓이야?
뭔데 조선진저에 까불어?
명색이 중학생인데 야비하게 여학생 희롱해? 부끄럽지도 않아?
조생징!
이랬어! 당장 그만두지 못해!
저, 저, 저희가 조생징 놈들이 먼저 건드려서 저희가 그냥.
조용하고 뭐 따라와.
따라와.
싫어요. 저쪽이 먼저 괴롭혔어요.
따라와.
보자.
잠깐 여기서.
작성해놨습니다. 그래. 얘들은 가. 초등학생들은 더 조사해야 되니까 많고.
이건 부당해요.
맞아요.
시끄럽고 너희 빨리 가.
잘 있어라, 조선.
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삼십일 나주역에 도착한 광주발 통학열차에서 내린 일본인 중학생들은 광주여자고등보통학교 학생인 이광춘, 박기옥의 댕기머리를 잡아당기며 희롱하였다. 이 광경을 목격한 박준채는 분노하여 항의했으나 말을 듣지 않자 난투극이 벌어졌다. 허나 이를 본 일본 경찰들이 일본인 학생 편을 들으며 평등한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다. 나주역 사건이 발생하고 나흘 뒤 이 소식은 광주 전역으로 퍼져 십일월 삼일 일왕 메이지의 생일인 명치절날 행사를 마치고 나온 광주고 학생들은 시내에 모여 단체로 항해 시위를 벌이는데 이것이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삼일 광주에서 시작된 학생항일운동이다.